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애슬라 향균 김치도마 손잡이형 레드가 4% 할인된 13,300원에 위생적인 TPU 소재로 칼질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튼튼한 손잡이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일본 기술력으로 탄생한 GBED 클리너. 옷에 묻은 기름, 얼룩, 김치 국물, 커피 자국, 이제 걱정 끝. 간편한 물티슈 타입으로 휴대도 용이해요. 놀라운 58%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그린플라워 디자인의 방수 커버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드럼 세탁기, 건조기, 김치냉장고를 보호하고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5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반짝임 섬세한 수제 창호지로 공간에 은은한 멋을 더해보세요. 닥나무 순지 한지로 만들어져 튼튼하고 다양한 공예에도 활용 가능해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얼룩 제거 능력을 가진 휴대용 클렌징 티슈 72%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드라이 클리너 효과로 패딩, 옷감의 얼룩을 깨끗하게, 김치 국물, 커피 얼룩 걱정 끝. 간편하게 휴대하며 사용하세요.